최근 전세 사기 피해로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보증금을 날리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피해 방지를 위해 국토부와 허그에서 찾아가는 전세 피해 지원 서비스를 진행합니다. 국토부 등은 5월 10일과 13일에 한국외국어대학교 서울 캠퍼스에서 전세 사기 피해자들을 위한 법률과 심리, 금융과 주거지원 상담을 제공합니다. 상담 서비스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제공하며 거동이 불편한 분들을 위해 사전 예약을 통한 자택 방문 서비스도 진행합니다. 경기도 파주시는 최근 전세 피해 및 전세 사기 피해자 지원에 관한 시행규칙을 마련했으며 지난 2월부터 전세 피해 지원 업무를 전담하는 주거복지센터를 운영 중입니다. 경기주택도시공사도 최근 수원 동남보건대학교에서 대학생과 청년 등을 대상으로 주거복지 서비스의 하나로 찾아가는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공공임대와 주택금융제도, 주거비 지원과 전세피해 법률 조언 등으로 구성됐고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주거복지 상담 등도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잼스톤TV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